안녕하세요. 로그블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로그블입니다. 네, 오늘은 바로 부셔먹는 불닭 스낵을, 라면 스낵 불닭을 끓여 먹어보도록 할까요? 그럼 끓이고 오겠습니다. 끓이고 왔습니다. 와, 왜 이렇게 덩어리가 됐지? 네, 물 약간 넣었어요. 잘 안 보이시나요? 잠깐만. 물을 이렇게, 물 약간 넣었어요, 여기 약간.
맨날 사달라는 애기들이 너 용돈 받았냐 사주라 그러지?
바이.